난 탁주.
난 쪼꼬.
쪼꼬야, 연필이 있네?
이거 뭐야?
내가 연필로 그렸다.
뭐야, 나 풀어줘. 뭐야, 왜 나 가뒀어?
<laughs> 쪼꼬를 가뒀다.
나 풀어줘.
이렇게 연필을 돌리면 지우개를 쓸 수도 있는 거지.
어, 뭐야?
봤지?
우와, 나 풀었다.
우리 오늘 이 연필 들고 끝까지 가보자.
좋아.
탁주 탁주
쪼꼬 쪼꼬. 어? 저거 뭐지?
가보자.
궁금해.
선물이네. 탁주 쪼꼬.
굿즈 출시.
여기는 이렇게 가면 되겠지?
아, 내가 먼저 가야 되겠다.
오케이. 이건 뭐야?
뭐야 이거?
오, 사라진다.
와, 떨어졌다.
오. <laughs> 쪼꼬 내가 그려줄게.
감사합니다.
아, 지우개로 지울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 오케이.
그럼 쪼꼬도 한번 그려봐.
쪼꼬도 그려봐. 오, 사라진다, 사라진다.
쪼꼬도 한번 그려봐.
오케이. 이렇게 가면 되는구만.
오!
이것도 사라진다.
오, 뭐야?
이것도 사라지니까 이렇게 그려서 가면 되지 않을까?
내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가.
이렇게 그려서 예!
어허!
여기는 이렇게 그려서 올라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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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쪼꼬가 잘 못 그리는구만.
나 잘 그리거든?
<laughs> 가자. 여긴 또 뭐야?
어?
그냥 통과했는데?
뭐야?
이 연필은 뭐지? 오!
오!
최대치가 올랐다. 더 많이 그릴 수 있는 건가 봐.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오빠 여기 못 가. 이거 못 가.
점선을 따라 그려볼까?
오, 통과됐다!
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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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통과됐다!
이렇게도 통과가 되는구나. 이거, 아, 저쪽인가 보다.
헛!
쪼꼬는 <laughs> 이상하게 삐뚤삐뚤하네.
헛!
야!
<laughs>
<laughs> 야! 이렇게 간단히 그리면 되지.
아, 그렇군.
여기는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나를 믿고 따르라. 오케이. 헛.
좋아.
간단, 간단. 이거 머리 위도 조심해야 되네.
저기 위에 연필 있다.
그러네. 저 연필 우리 도전해볼까?
아야! 오빠! 나 왜 길이, 오빠 길이 없어졌어.
아, 내가 이거 하면서 사라졌나봐.
그럼 나도 이렇게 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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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예!
오빠!
아, 나 연필 먹었다.
오빠 길 때문에 나 못 간다.
아, 여기 지나가요?
그러면 내가 여기를 이어서 올라가셔.
<laughs> 오케이.
요렇게. 안 돼! 떨어졌다!
난 다음에 가고 있을게요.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 밑에도 연필이 있네?
요렇게. 요렇게.
이 밑에 연필은 어떻게 가?
요렇게. 요렇게. 오!
이쪽으로 못 가잖아.
됐다!
그러면 여긴 그냥 지나가. 여기도.
아, 지우개?
쪼꼬야!
지우고?
나 이거 지워야 돼.
안 돼! 왜 지워? 나 가야 돼.
오케이, 내가 다시 해줄게.
아야!
<laughs> 여기도 지나가.
안돼, 나 가야 돼. 오빠 따라가야 돼. 내가 나 가야 돼. 오빠 따라가야 돼.
<laughs> 쪼꼬야 빨리 와.
오빠 따라가야 돼. 오빠 따라가야 돼. 오빠 따라가야 돼.
지워진다. 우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하!
아하! 오빠 똑똑한데.
이렇게. 그럼, 오!
오!
어, 막아. 막았지? 여기 막아.
와, 안 돼!
막았지? 어, 뭐야?
안 돼!
쪼꼬를 구해라! 쪼꼬를 구해라!
<laughs>
오케이, 내가 쪼꼬 구할게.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오빠 따라가.
나 따라와. 와! 오! 아유!
안 돼!
<laughs> 쪼꼬를 못 구했다!
<laughs>
쪼꼬를 못 구했다. 하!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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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따라와요.
어허.
아, 여기는 또 뭘까?
뭐야? 여기 어디가?
어, 위로 가볼까? 헛, 헛, 헛! 이쪽으로 가봅시다.
오빠, 나 위로 올라왔어요.
어? 쪼꼬야, 여기 연필 있어!
나 위로 올라왔는데?
여기 연필 있지?
어떡해!
예! 쪼꼬는 연필 좀 적어도 되지 뭐.
어떡하지, 나?
내가 잘 그려줄게. 오케이. 나도 위로 가봐요. 거기 길 없어요? 아래쪽은 길이 없나 본데?
아니, 막으면 어떡하냐?
<laughs> 자, 와요.
가자, 가자, 가자.
이쪽으로 가. 어, 됐다. 예!
뭐야? 오, 됐다, 됐다.
이건 뭐야? 이거는 길을 그리고, 아, 다시 뒤를 지우래.
길을 그리고,
쪼꼬가 지울래? 내가 그릴 테니까?
아, 좋아!
오케이, 내가 그릴 테니까 쪼꼬가 지워. 너 떨어지면 안 돼. 오케이, 내가 앞을 그릴게. 쪼꼬가 뒤에 지워.
헛! 하고, 여기 지우고, 헛!
됐다, 됐다. 이제 쭉 오면 돼.
하고, 여기 지우고. 안 돼! 나 잘못 지웠다!
오케이. 어, <laughs> 내가 지워버렸네.
안 돼! 나 왔다!
여기는, 아, 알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어떻게, 어떻게? 오!
아자! <laughs> 어때, 어때? 여기는 이렇게 하면 되겠지?
똑똑한데! 오, 내가 먼저 가, 내가 먼저 가.
예!
오빠가 나 지울 수도 있으니까 먼저 가야 돼.
이렇게. 아, 맞다. 어, 이건 뭐야?
뭐야?
그거 닿으면 안 되겠지? 그러면 그릇을 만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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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 이거 뭐야? 오, 올라가면 막아.
내가 먼저 가.
오케이. 여기도 막아.
내가 막아.
오케이. 쪼꼬가 막아. 여기 내가 막아.
이거 오빠가 막아. 빨리 막아.
아자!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재밌다.
어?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오. 오케이. 헛.
하, 하.
예. 이렇게도.
써.
뭐야? 뭐가 날라오는데요? 막아.
막아. 아!
뭐야? 막았어, 막았어. 막는 게 조금 늦었나 봐. 다시 막아. 막으면서 가. <laughs> 막으면서 가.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 아이고!
안 돼!
아이고.
잘못 막았다.
너무 빨리 넘어갔어, 우리가.
됐다.
헛, 헛, 여기까지. 아, 얘구나. 너였어?
됐어.
오케이. 됐지.
박아.
뒤로도 가면 안 돼. 됐다.
뭐야?
얘 뭐야?
얘 여기서 막아.
아, 그럼 뒤로 오잖아.
여기서 이렇게 막아.
오, 야, 너 이러면 안 된다.
<laughs>
나 때문에 살았다. <laughs> 가자, 가자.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여기는 통과.
통과.
이건 뭐지? 이거 그리면서 가야 되겠다.
오빠 먼저.
뒤로 밀려, 뒤로 밀려.
내가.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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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오, 이거 뭐야? 막아. 아니야, 아니야. 쪼꼬야, 그러면 네가 지워.
지워.
내가 그릴 테니까 네가 지워. 오케이.
지워.
내가 여기 그릴 테니까 저거 없어지면 지워야 돼.
지워.
오케이. 아, 이거구나. 내가 그릇을 만들게. 됐지?
아, 이거 됐다. 이거 지워.
없어지면 지워. 오케이.
가, 가, 가.
아하, 우리 협동 엄청난데?
또 만들어.
오, 만들었어, 만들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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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나가. 이 정도쯤이야. 잠깐만. 여기 나머지 네가 그려. 쪼꼬야. 안 내려오네.
가자.
<laughs> 여기 그려. 쪼꼬가 그려. 야, 여기 조그만 지나. 나도 지나갔네.
<laughs>
<laughs> 쪼꼬가 그림이 엉망이고, 오!
뭐야?
엉망이구만. 이거 뭐야? 깜짝 놀랐는데 나?
지워.
오케이. 오, 너 뭐야?
다시 지웠어? 지워.
오케이. 오, 뭐야? 깜짝이야.
또 그려.
여긴가 봐. 여긴 거 같지?
지워. 가자.
됐다, 됐다, 됐다.
와, 연필이다!
오, 연필이다. 아, 이거 점선. 점선 따라 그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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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통과.
그럼 나 이거 삼각형 내가 그려보고 싶다.
그림자, 아니, 지우개로 그리는 거 아니고요. <laughs> 통과.
나 별.
별 엉망이네.
<laughs>
근데 됐다. 내가 여기 수정해서 된 거 같은데?
뭐야?
여기는 뭐야? 이거 뭐야?
이건 뭐야?
어!
오!
벌이다! <laughs> 아! 벌 가둬.
오빠, 뭘 가다?
오!
오, 됐다, 됐다.
와, 이거 신기하네.
<laughs> 아, 내가 먼저 가야 돼.
완전 재밌잖아, 이거. 별을 그려. 아, 벌을 막아.
이건 뭐야?
여기 이렇게. 오케이. 저거 뭐다야?
나 가두면 어떻게 하냐?
지웠어, 지웠어. 여기 올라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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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쪼꼬 내가 많이 신경 써야 되는구만.
이렇게 내려. 아, 됐다.
이렇게, 이렇게. 아하! 왔지. <laughs> 쪼꼬 되게 힘들게 오는 것 같은데? 여기도 또 벌 있나 보다. 이거 있는 거 보니까. 벌 있다, 벌 있다. 벌을 가둬. 어허, 안녕. 저거 연필 있다. 벌을 가둬서 연필!
가두고. 안 돼! 벌을 다 써!
<laughs> 저거 다 써.
어? 위에 벌이 있네? 아래로 가도 되잖아. 오케이. 아래로 통과. 쪼꼬야, 나 다 왔어.
오빠 어디 갔어?
여기 아래로.
아니네! 여기 아래가 아니네!
뭐야, 어디 갔어? 오케이. 오, 벌이 또 있네?
오, 됐다. 벌 막아.
가둬.
가자.
이렇게 가두는 게 최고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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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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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어? 반대쪽으로 가야 되나? 이쪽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아, 이렇게 벌 가둬야 돼.
어? 나 왜 뭐야?
가뒀다. 쪼꼬야, 이 떨어져야지. 점프.
어, 됐다.
오케이. <laughs> 우리 쪼꼬 손이 많이 가.
어, 됐다, 됐다.
오케이.
올라가다, 올라가다.
여기는 이렇게. 오, 내가 연필이 이거밖에 없어.
헛! 됐다. 좋아, 좋아, 좋아. 나 먼저 가.
오케이. 지워. 아, 별.
이렇게인가?
버튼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지워.
어?
눌러. 아니네. 누르면 안 되는구나. 아, 누르면은 사라진다는 걸 알려준 것 같은데?
어?
이건 뭐야?
잠깐만. 그럼 이거 막아야 되는 건가?
이거를 누르면 저게, 아! 이걸 막아. 내가 막을게. 근데 막아서 여길 누르는 거 아닐까? 이렇게? 이거 아닐까?
좋아, 해보자.
이거? 오! 봤지, 봤지?
오!
그리고 나서 막는 거야. 이렇게. 그럼 지나갈 수 있겠지. 쪼꼬야, 그 버튼 누르면 안 돼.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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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지나가자, 지나가자, 지나가자.
됐다! 예! 아, 이거 완전 재밌네. 신기하고. 이건 뭐야?
이거 도망가야 돼. 이거 가야 돼.
됐다, 됐다, 됐다.
가야 돼, 가야 돼. 얼른 가야 돼.
됐어, 됐어. 그리고 여기는 뭐야? 버튼을, 아, 내가 할게. 내가 이렇게 하면 되네. 지나갈 준비하세요. 뭐야?
아니야, 아니야. 더 해야 돼.
지나갈 준비하세요.
내가 먼저 가야 되겠다. 아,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오케이! <laughs> 여기는, 아, 요렇게, 요렇게.
저쪽으로.
지나갈 준비하세요.
내가 먼저 갖고 와.
아자!
이거 뭐야? 나 왜 못 올라가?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이건 버튼 눌러야 되네. 아, 눌러야 돼. 내가 쟤 데리고 올게. 데리고 이쪽으로.
좋아.
어때?
오!
어때? 예! 하하.
어? 이거 뭐야?
신기하구만.
오빠 이거 뭐야?
오, 이거 뭐.
날라와. 뭐 날라와?
아, 와, 와. 여기서도 맞는다고? 이렇게 하면 되지? 올라가자.
안 돼!
오케이!
나 맞았어!
<laughs> 이거 버튼 누르면 뭐야?
됐다.
버튼이 있긴 있는데? 아, 저게. 잠깐만, 여기 떨어져도 돼요?
떨어져도 되는 거야? 불안한데?
뭐야?
떨어져야 된다. 쪼꼬야, 여기 떨어져야 돼.
어디, 어디, 어디?
별 있잖아.
아하! 뭐야?
이거 뭐지? 여기 블럭이, 아, 불에 타는 블럭이다.
벌 여기 있는데?
그럼 이 별을 하려면, 아, 이리 나와봐, 나와봐.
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불을 연결시켜 주는 거야. 오! 오! 오!
뭐야?
탄다, 탄다, 탄다. 예!
뭐야, 뭐야?
와, 이렇게.
그럼 여기도!
그러면, 아, 여기 불. 불이, 아, 이건 얼음인가 봐.
그럼 위로!
얼음을 피해가지고 가야 되는 거네. 오! 얼음, 이거 통과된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우와!
우와, 완전 신기해. 이거 불, 불, 불.
여기도!
불 가요.
오빠, 여기도 불이 있어.
불. 아, 그쪽에도 있어요? 여기서 내가 데려가고 있어.
이렇게. 내가 더 빨리 데려왔슈.
<laughs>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악어.
지우고, 지우고.
악어, 치워.
지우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여기는 불을 이거를 해. 됐다. 오오오오, 됐다. 오, <laughs> 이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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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와하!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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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오케이. 지웠지. 이건 뭘까요? 자동차다.
뭐야?
나 탔어.
나도 탔다!
뭐야, 같이 갈 수 있는 거야?
하!
뭐야, 길이 없는데요?
오!
길이. 오케이, 오케이.
오빠 길 똑바로 만들어야 돼!
오케이. <laughs> 오케이, 길 만들었어. 여기 넘어가고. 와, 여기까지.
됐다, 됐다, 됐다.
재밌다! 자동차! 둘이 같이 탈 수 있어.
나 또 타, 나 또 타. 오빠! 길!
이거는 갈 수 있지 않을, 오케이!
오.
갈 수 있네. 이게 바퀴가 바위였잖아.
오.
이 정도 속도? 이 정도 속도? 뭐가 또 나타날까봐 무서워가지고.
오빠 쫄보야.
<laughs> 야! 겁이 많은 것 뿐이야. 아무것도 없네? <laughs> 예!
왕 쫄보.
오케이. 이거는 뭐야? 또 나왔다. 또 나왔다. 또 있다. 오케이.
헛!
이제 속도를 내도 되나?
탔다.
속도를 내볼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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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뭐 있잖아!
<laughs>
<laughs> 와, 무서워!
가자! 쫄보! 오호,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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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가 또 나타나겠네. 나타났다, 나타났다. 나타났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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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속도 줄일 수는 있나? 아, 줄일 수 있네.
가자.
오케이. 이거 빨리 그려야 되는 거네. 통과! 예!
아하!
이건 뭐야?
뭐야, 이건?
오, 이거 뭐야? 아, 빛이 꺾일 수 있다는 거네. 빛을 꺾어?
꺾어서 여길로 와야 돼.
아, 오케이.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됐다. 예!
됐다, 됐다, 됐다.
아, 이렇게.
이것도.
이거는 어디로 일단 꺾어 가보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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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빠, 여기, 여기.
아, 그쪽이야?
여기, 여기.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우와, 이게 뭐야?
우와.
<laughs> 여기 또 레이저. 레이저 혹시 모르니까 내가 앞으로 이렇게 일단 밀어 놓을게.
오빠, 여기, 여기, 밑에, 밑에, 밑에.
밑에 뭐가 있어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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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아, 내가 할게요. 오케이.
우와,
아하, 나 이런 거 완전 잘하지. 이거 뭐야?
이거 또 혹시 모르니까 앞으로.
건너가 우선.
오, 일단 건너가서 앞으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하. 이건 위로 올라가니까 레이저가 이쪽으로 가다가 혹시 모르니까 또 앞으로 보내.
올라와, 올라와. 오,
앞으로 내가 미리 보내놨어.
오, 됐다, 됐다, 됐다.
뭐야, 뭐야, 뭐야.
이미 됐다.
와! <laughs> 어때? 나 엄청나지?
그럼 얘를 우선 막아야 되나?
이건 뭐야? 좀 어설프게 막은 것 같은데? 쪼꼬야, 지워봐.
어,
왜냐면 빛이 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
내가 빛을 잘 일단 보내볼게요. 오, 와, 이거 뭐야? 됐다. 이 정도는 보내야 되지 않을까? 아이고, 내가 모르고 지워버렸네? 됐다. 그리고 얘를 헛! 어때? 이래야 빛이 가잖아. 맞아. 어때? 내 예상이 맞았지?
오, 똑똑한데.
그럼 막아.
오빠, 근데 이거 빛 와야 되는데.
빛이 와야 되나? 아, 빛이 와야 돼.
그럼 나 먼저 가.
내가 데리고 갈.
<laughs>
야! 내가 빛 데리고 갈게. 빛을 이렇게. 요로, 아이고. 아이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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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큰일 날 뻔했네. 내가 빛 데려갈게요. 빛 데려갈게요. 됐다. 데려갈게요, 빛.
오, 오빠, 오빠, 막으면 돼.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예! 어때?
오, 폭탄이야.
오, 폭탄, 폭탄. 폭탄, 폭탄. 폭탄 뭐야? 여기 폭탄, 오, 조심, 조심.
오빠, 여기 밑에 있어요.
폭탄 그려. 여기도 그려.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폭탄 계속 있네.
하나 더.
폭탄, 오케이. 폭탄이 우리 그림 지운다.
빨리 또, 빨리 뛰어.
그런 거였어.
우와, 엄청 커.
와, 이거 뭐야. 폭탄이 우리 그림을 지워. 오, 지나.
오, 오빠. 안 돼!
오! 지나가자, 지나가자. 폭탄이 우리 그림, 오! 폭탄이 우리 그림 지우는 거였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쪼꼬 연필이 날아가 버렸다.
나 연필 없어.
이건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우리 이거.
와!
와!
와, 와, 와!
오빠, 나 연필이 없어.
봤지? 오!
어.
이제 안 아, 야! <laughs> 이제, 야!
<laughs>
그 시간차로 쏘냐?
오빠, 나 연필이 없는데 어떡하죠?
오! 막아! 오케이, 지나가면 되는구만.
오빠, 나 연필이 없는데 써줘요.
아, 그래요?
네, 이거 봐요.
야! <laughs> 오, 오케이.
<laughs>
슈! 엄청난, 우와! 폭탄을 막아!
좋아, 좋아, 좋아.
야, 한번 맞고 지나가자.
아, 아!
<laughs> 야, 맞고 지나가자 그랬지? 예!
오빠, 지나가면 안 돼요.
내가 막아줄게요. 빨리 와요.
오빠!
오케이, 쭉쭉 와, 쭉쭉 와. 이건 뭐지?
와, 대포다!
대포?
뭐야?
오, 뭐.
오빠, 나 연필 다시 생겼어요.
오, 뭘 쐈어?
뭘 쏜 거지? 왜 뭘 부쉈나 봐요.
몰라. 몰라, 몰라.
아, 그리고 지나가는 건가 봐. 아, 오, 여기, 아, 저거 뚫어준 거구나, 대포가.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쪼꼬야, 너도 타야 되나 봐.
오빠 같이 가. 나 왜 안 와?
<laughs> 됐다, 됐다.
됐다.
쪼꼬 타, 쪼꼬 타.
됐다, 됐다.
됐다, 가자, 가자, 가자. 잘 따라와요.
뱅글뱅글.
오케이. 길 없어, 길 없어. 뭔데, 뭔데, 뭔데?
뱅글뱅글. 오! 오, 오빠! 오빠 나 벗어났어요.
됐다. 아, 이렇게.
오.
큰일 날 뻔했네.
이거 오빠 먼저 타.
오케이. 쪼꼬 먼저 타도 돼요?
그래? 나 먼저 타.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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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거.
오케이, 됐다.
이거 가도 된다.
쪼꼬야, 나랑 같이 가.
오빠 빨리 와.
쪼꼬 내가 걱정돼가지고 안 되겠어.
오빠 빨리 와.
아, 여기 그리는 거야. 더 그려, 더 그려. 오, 오케이.
오빠.
야, 가라 좀. <laughs> 됐다, 됐다. 쪼꼬가 길을 막고 있네. 무거워가지고.
아니거든.
됐다, 됐다.
됐다!
예! 내가 먼저 가야 되겠구만. 오케이. 오케이. 내가 먼저 가가지고 길 좀 살펴볼게요.
오빠 같이 가요.
<laughs> 길 살피다가 그릴 거 있으면 그려놓을게요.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그려놓고. 와, 너무 빠른데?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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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오! 우와, 너무 빨라. 와!
안 돼! 나 못 올라간다!
뒤로 갔다 다시 와요. 와! 아, 나는 쓰러졌어.
됐다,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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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올라가.
내가 이거 별 먹으면 안 되니까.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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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별 먹으면 안 되니까.
오, 뭐야? 오, 나왔다.
<laughs> 나왔다.
<laughs>
예! 그 다음은 뭘까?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이거 또다.
오빠 또 타.
나 또 탔어. 이거 뭐야?
기다려봐. 나도 타게.
일단, 오오오오.
됐다, 됐다, 됐다.
길을 그려볼까? 뭔데, 뭔데, 뭔데?
길을 그려.
뭔데, 뭔데? 뭔데, 어디까지 가야 된대? 아닌데? 야, 어디야, 어디야? 쪼꼬야, 떨어지는 거 아닐까? 떨어지는 거였네.
오!
여기 별이 있었어.
벌이 있네, 진짜?
여기다.
오빠, 이건 뭐야?
이거는 이거 같아. 여기 건전지에 이어가지고 불을 켰어.
아! 뭐야?
이건 뭐야?
얘
더하기다. 2 더하기 2는 4.
바지.
4 맞지 않아요? 4. 글자를 잘 써야 되나?
됐다, 됐다.
오, 됐다. 뭐야?
오빠는 역시 글씨를 못 쓰는 거였구만.
야, 아니거든?
사과 그려줘.
사과 빈자리 빨간색으로 그리는 게 좋겠다. 그림을 너무 못 그렸는데?
됐다.
<laughs> 그림을 못 그려서 제가 당황했잖아.
<laughs> 아니, 찌그러진 사과도 있다고.
3 더하기 2는 5. 오케이. 됐지. 그리고 뭘까? 뭐야?
뭐야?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눈인가? 오!
와, 거미다! 거미가 나타났다! 와, 거미 뭐야?
오빠, 거미가 꼬리에 열쇠가 있어.
거미 꼬리에 열쇠가 있다. 아, 오케이.
됐다.
내가 열쇠를 찾아볼게. 오, 이렇게 해서 올라가. 열쇠 먹었다. 열쇠 먹었다. 열렸다, 열렸다. 쪼꼬야, 빨리 지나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오!
오! 됐다. 지금이다. 가자.
지금이다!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지워.
지워, 지워!
가자, 가자, 가자.
<laughs>
예! 오, 예!
열쇠!
이거 뭐야?
뭐야? 이건 또 뭐야?
여기 그릴 수 있나봐. 그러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무,
<laughs> 구독, 댓글.
도,
<laughs> 예! 좋아요, 구독, 댓글 해주세요.
아트!
여기 뭐지?
<laughs> 이건 뭐야?
아, 여기 새로 시작하려면 이리 가라는 건가 봐. 와, 이거 엄청 재밌네. 신기하고. 우리 다음에도 또 재미난 게임 또 같이 해봐요.
어?
오케이, 탁주 쪼꼬 함께하는 재미난 놀이. 그럼 안녕!
안녕!